안녕하세요. 원주에서 냉이 캐러 왔습니다. 원주에서. 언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냉이 캐러 왔습니다. 자, 언니 냉이 많이 캤습니까?
많이 캤어요.
아, 한번 보시죠, 냉이. 자, 보여주세요.
네.
땅에 놔고, 그 냉이가 작년보다 냉이가 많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경자야. 냉이 캐면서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자,
알뜰한 당신은, 알뜰한 당신은 무슨 까닭에 모른 채
당신 살리고 살리고 가다게 모른 척 하십니까요?
하시아요.
살리고 살리고. 냉이 많이 캤습니까? 구경시켜 주세요.
네, 많이 캤어요.
자,
여기 냉이 이렇게 많이 캤어요.
우와,
여기도 있고요.
냉이 많이 캤습니다.
아이고, 허리 아파 이제.
자, 냉이 많이 캤습니까?
네, 많이 캤는데 냉인지 뭔지 몰라요.
한번 보시죠. 자, 냉이, 아, 네, 냉이 맞습니다.
몰라요. 이렇게. 네, 네, 맞아요.
네, 많이 캐세요.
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아, 자, 내 얼굴.
네.
안녕하세요. 평창귀농농부 안옥돌입니다. 자, 냉이 캐고 있습니다. 아, 맞다.